100% 환수 가능. 보험 설계사 수당, 민원해지 논란의 대법원 판결. 프롤로그. 수당 100% 환수, 설계사의 억울함. 수많은 보험 설계사들이 보험 대리점과 위탁계약을 맺고 열심히 보험을 모집하고 유지합니다. 그 노력의 대가로 받는 것이 바로 수당 수수료이죠. 그런데 몇 달, 심지어 몇 년이 지나 고객의 민원 하나로 보험계약이 해지되면 이미 지급받은 수당 전부를 100% 토해내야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저희가 다룰 대법원 판결은 바로 이 민원 발생 시 기지급된 수당 100% 환수라는 보험 대리점 내규의 정당성에 대한 판결입니다. 이 규정이 보험 설계사의 정당한 권익을 침해하는 불공정한 약관인지 여부를 판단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판결은 단순히 한 보험 대리점의 내규 문제를 넘어 전국 수십만 명의 보험 설계사들의 노동 가치와 수당에 대한 법적 보호의 기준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논란의 핵심 민원해지 환수 규정의 작동 방식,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의 원고 가상의 설계사들 등은 피고 가상의 보험 대리점 회사가 위탁계약을 맺고 일했습니다. 이 회사의 내규에는 다음과 같은 조항이 있었습니다. 단, 품보품질 보증 및 민원건은 100% 환수. 이 규정에 따라 설계사들이 모집한 보험계약이 고객의 민원 제기로 해지되자 대리점은 이미 지급했던 수당 전부를 환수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설계사들은 이에 반발하며 수당 환수금 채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확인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1심과 2심 원심 법원은 대체로 대리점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수당은 계약이 유지되는 것을 전제로 지급되는 것이므로 계약이 해지되면 100% 환수하더라도 부당하거나 형평에 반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즉, 사적 자치의 원칙을 우선시한 것입니다. 하지만 대법원의 시각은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단순히 계약 해지 여부를 넘어 환수 규정 자체가 불공정한지를 약관규제법의 관점에서 엄격하게 심사했습니다. 대법원의 판단. 불공정한 약관의 세 가지 이유. 1. 보험업법 위반 및 권익 보호 무시. 대법원이 가장 먼저 근거로 든 것은 보험업법 제85조 의3입니다. 이 법은 정당한 사유 없이 보험 설계사에게 지급한 수수료를 환수하는 행위를 불공정행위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 법의 취지는 보험 설계사의 권익을 보호하고 안정적인 영업활동을 보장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민원해지 환수 규정은 이 법의 취지를 고려하지 않고 민원의 내용이나 정당성 없이 무조건적으로 환수하는 독소 조항으로 작용했습니다. 2. 귀책 사유 불문 및 형평 상실. 두 번째 문제는 환수의 무제한성입니다. 민원해지 환수 규정을 문언 그대로 적용하면 민원의 귀책 사유가 누구에게 있는지 설계사, 회사, 고객을 전혀 불문하고 오직 해지라는 결과만으로 수당 전부를 환수합니다. 설계사가 성실하게 계약을 모집하고 유지한 노력에 대한 대가수당가 이미 지급되었는데 회사의 귀책 사유로 인해 계약이 해지되었더라도 100% 환수된다면 이는 설계사의 정당한 권익과 합리적인 기대에 반하는 것이며 형평성을 잃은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3. 절차적 불평등 의견 제시 기회 미보장. 민원해지 과정의 절차적 문제도 지적되었습니다. 대법원은 민원해지의 경우 보험 대리점이 설계사에게 의견을 제출할 기회를 충분히 주지 않은 채 해지 여부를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불평등한 절차 속에서 일방적으로 환수를 결정하는 것은 거래상 지위를 남용하여 설계사에게 부당하게 불이익을 주는 행위로 판단했습니다. 4. 결론. 판결의 의미와 설계사의 대처법. 대법원은 이 사건 민원해지 환수 규정이 설계사에게 부당하게 불리하고 형평성을 잃은 것이라고 판단하며 원심 판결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이는 해당 규정이 무효일 가능성을 시사하며 단순히 계약 해지 여부가 아니라 구체적인 환수 조치가 불공정한지를 다시 심리하도록 지시한 것입니다. 이 판결의 시사점. 무제한적 환수는 위법. 보험회사는 앞으로 민원 해지의 귀책 사유, 수당 환수의 정당한 사유 등을 명확히 입증하지 않으면 일방적인 100% 환수는 어려워질 것입니다. 설계사의 노력 인정. 이 판결은 보험계약 모집과 유지에 들어간 설계사의 노력과 노동 가치를 법적으로 보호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대처 방안. 보험 설계사들은 불합리한 환수 조치에 직면할 경우 민원의 내용, 해지 사유, 그리고 자신의 귀책 사유가 없음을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해당 환수 규정이 약관규제법상 무효임을 다툴 근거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건전한 보험 모집 질서와 설계사의 안정적인 영업 활동을 보장하려는 대법원의 이 판단은 앞으로 보험업계의 불합리한 환수 관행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